그래서 뭐 어찌라고?
우와, 드디어 이 버튼이 눌린다! 야호!
뭔 소리야?
컴퓨터를 껐다 키니까 이 버튼이 눌립니다, 전하.
내가 저번 주에 한번 그러라고 해보지 않았나?
컴퓨터를 끄니까 그런 겁니다, 전하.
알고 있다. 마크 런처도 다시 킨 거 아니냐?
마크 런처는 아까 저번에 이미 해봤사옵니다.
아이고, 그러느냐.
그렇사옵, 민심이 좋사옵니다, 전하. 카톡이 없사옵니다, 전하. 전하를 당장 처형하시옵소서.
야, 나 지금 열심히 엄청나게 네, 짓고 있는데 뭘 조용해?
자, 여러분, 들키지 않고 쟤를 한번 골라볼 건데.
아, 그래? 전하가 우리가 열심히 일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, 전하.
미안한데 조금만 조용히 좀.
조용해주세요.
야, 미안한데 조금만 조용히 해줘.
알겠습니다.
자, 일단 눌러볼게요. 알았죠? 일단은 제가 모르고 있기 때문에.
얘들아, 한번 볼래, 내 것 좀?
잠깐만, 나 지금 매우 중요한 거 만들고 있거든?
오케이. 아, 이게
저걸 모르고 있다니.
전화 하지 마시옵소서.
내가 아까부터 너 뒤에 있었는데 그걸 모르다니, 멍청한 녀석.
시간 좀 시간 좀 갖고 주세요.
그걸 몰랐습니다, 전하.
넌 뭐하고 있는 게냐?
근데 지금 평화로움이 아니어도 어려움이라도 주변 몬스터가 생성되지 않게 할 수 있사옵니다, 제가 전하.
이미 평화로움이다.
그럼 됐사옵니다.
여기 redstone 막대기가 왜 이렇게 많냐?
저도 궁금하옵니다, 전하.
여기 우리 마을에 있는 redstone은 다 뜯어가겠다.
야, 내 거!
뭔 소리입니까, 전하. 갑자기 이상한 소리가 들리옵니다, 전하.
내가 엄청난
내 맞아요, 있구만.
내가 마술을 보여주도록 하지.
와, 신나는 마술이다.
우와, 정말 좋사옵니다, 전하.
건건이는 다리를 벌써 만들었구나.
저도 마지막 거
근데 너 왜 너 크리에이티브 모드냐?
아, 나 이거 잠깐만.
알겠다. 내 특별히 허락해주마.
감사합니다, 전하.
어허! 전하한테 전하라고 해야지, 전하.
찐해. 찐해. 됐죠? 찐해. 찐해. 됐죠?
이따가 좀 죽자.
아, 죄송합니다. 제가 바보 같은 짓을 했나 봅니다, 전. 찐하.
이에요.
알고 있다면 됐다.
아, 하지 마시옵소서, 전하. 아니, 하지 마시옵소서.
어떻게? 알겠다. 다시 만들어 보거라.
다시 만들고 있사옵니다. 한번 바라보겠습니다.
못하고 있다.
협박입니다.
<laughs> 협박이 뭔.
좀 꺼지시면 안 돼요?
이것도 내 거다.
어떻게 하면 좋? 아니, 이거 왜 부셨어요? 하지 마세요.
알았다. 감히 날 때려?
아, 때리지 마시옵소서.
알겠느라.
와, 난 그렇게 포악해서 할 수가 있나? 빨리 비켜봐, 좀. 비켜봐! 아, 하지 말고, 좀 비켜봐.
알겠느라.
지금 내가 또 잘 만들 것 같아가지고 지금 걱정돼서 그러지, 너.
알겠느라.
어?
아니라.
나 좀 잘 만들면 어떠냐, 어? 나 잘 만들 수도 있지. 나 마크 엄청 오랫동안 했어.
그래, 알겠느라.
잠깐만, 얘들아.
알겠다. 구경 좀 하겠나?
좀 비켜보시옵소서. 좀 비켜주시옵소서, 전하.
알겠다. 싫다.
아유.
아, 신종
아니, 제발 좀 괴롭혀주지 마시옵소서.
알겠느라. 미안하고라.
지금 제가 너 몹시 힘듭니다, 전하.
어찌라고. 이거 내가 하나 먹었구나.
네, 그렇소. 제발 좀 주시지 마라.
제발 좀. 그것도 다시 내 놔두시고.
알겠느나.
그거 안, 근데 방향이 좀 틀렸습니다. 전하.
어찌라고. 내
화가 납니다.
얘기노.
가겠습니다. 잠깐만요. 재료 좀 모으고 올게요.
알겠다.
아, 때리지 마셨어.
싫다. 때리고 싶으면 때리는 법이다.
아,
한 대만 더 때릴게.
하지 마셨어.
한 대만 때린 거다.
네, 이날을 기억한다.
이날을 기억한다고.
어, 멋진데요.
다음 편을 기대해라.